저는 2006년도부터 알파를 담당했었습니다. 사실 각종 신제품 런칭 행사 때 계속 오셨던 분들은 또 제가 여기서 아는 분도 많이 계세요. 2006년도에 저희가 알파 DSLR, 알파 R100이라는 제품을 처음 런칭하고 시간이 꽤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오늘 시작을 소니의 도전이라는 부분으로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06년도 7월에 소니는 알파 100과 아주 조촐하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또한 우려를 받으면서 저기 DSLR 비즈니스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겠지만 미놀타를 인수했고요. 지금 결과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제가 이 자리에 왜 알파 100으로 시작하냐면요. 그 중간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니의 도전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자 합니다. 2006년도 7월에 처음 시작했고 처음에 시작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카메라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소니가 머지않아서 이 비즈니스를 접을 것 같다, 카메라 비즈니스 접을 것 같다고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다행히도 그때 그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아직도 여기 계십니다. 지금 사실은 소니 알파가 성장하게 된 가장 큰 좀 배경에는 이 제품인 것 같아요. 2008년도에 세계 최초로 live view가 탑재된 알파 350이라는 제품을 출시하면서 그때 많은 분들이 아마 기억하고 계십니다. 소지섭 씨, 그때 소간지로 그때 굉장히 이름을 날렸는데 소지섭 씨도 이 광고 모델하면서 동반 같이 상승하는 그 효과를 낳았다고 합니다. 알파 350 이후로 소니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0년도에는 정말 비약적으로 발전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렌즈 교환식 카메라, 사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APS-C 센서를 탑재한 렌즈 교환식 카메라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NEX5와 NEX3라는 이 두 개의 모델을 2010년도 7월에 런칭하면서 처음으로 DSLR 비즈니스, 처음으로 렌즈 교환식 비즈니스를 시작한 최초로 니콘을 저희가 잡습니다. 그것도 5개월 연속, 7, 8, 9, 10, 11, 12 거의 6개월 연속으로 저희가 시장에서 2위를 하는 그런 기록을 만듭니다. 시장 데이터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같은 해에 또 저희는 세계 최초의 제품을 또 한 가지 선보입니다. Translucent technology, 그러니까 DSLT라고 하죠. 반투명 미러 기술을 탑재한 제품을 시장에 선보이면서 또 한 번 주목을 받습니다. 제 기억으로 제가 그때 2010년도까지 그때 알파를 맡았었는데 그때 타임지 선정 그해의 50대 발명품 안에 이 DSLT 기술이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때 저희가 미러리스를 처음 시작할 때 그 많은 이제 소니 팬분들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full frame은 안 나오냐, mirrorless의 full frame은 안 나오냐라고 했을 때 거의 중론이 그 flange back 때문에 사실 full frame 그 mirrorless가 나오는 거는 크기가 되게 커지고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 거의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하지만 저희는 작년에 알파 7 full frame compact mirrorless 제품을 세계 최초로 런칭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한 그 기대뿐만 아니라 7R 거의 초고화소죠. 3600만 화소. 그리고 올해에는 알파 7S라는 40만 9600의 ISO 초고감도의 그런 제품을 또한 선보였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린지 또 이어서 말씀드리면 단순한 이제 화소라든지 크기, 고감도 이것뿐만 아니라 또한 AF에 있어서도 굉장히 괄목상대할 만한 그런 성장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뤘습니다. 알파 6000과 알파 77 마크 2 이 두 제품은 획기적으로 AF 능력을 향상시켰고, 특히나 알파 6000 같은 경우엔 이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빠른 0.06초의 오토포커스를 자랑합니다. 아마 여기서 써보신 분들도 계셨고, 오늘 알파 6000의 DNA를 갖고 있는 알파 5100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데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소니가 카메라를 만들면서 이 카메라 비즈니스에 대한 소니의 태도는 무엇인가? 바로 이겁니다. 지난 최근에 3년 동안의 카메라 브랜드들을 여러분들이 다시 돌이켜보시면 가장 안주하지 않고 가장 열심히 도전했던 브랜드는 단연코 여러분들께서 인정해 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 전에뿐만 아니라 이 부분은 진행형이고요. 사실 카메라에 숨겨진 모든 가능성에 도전한다 이 메시지는 사실 제가 2007년도에 알파 700을 런칭할 때 소니가 공식적으로 발표했던 소니의 미션 사명선언서였습니다. 그때 알파 700을 런칭했을 당시만 해도 누구도 이 메시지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카메라에 숨겨진 모든 가능성에 도전한다. 말은 멋있지만 과연 소니가? 하지만 이 앞서 보였던 알파 7 full frame, 그리고 알파 6000, 0.06초의 AF, 그 다음에 반투명 미러 기술, 소니는 계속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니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아직도 카메라에는 수많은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 저희가 필름 쪽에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넘어오면서 아직도 카메라는 광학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정말 디지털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서 저희는 충분히 많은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알파 5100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시장의 상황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한국의 시장 상황은 굉장히 급변하고 있어요. 2012년도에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보시면 전체 연 토탈 시장 규모를 보면 DSLR의 60%, 그다음 미러리스가 40%입니다. 근데 작년에 바뀌었습니다. 판도가 바뀌어서 미러리스가 전체 시장에서 51%, 그 다음에 DSLR이 49%. 올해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의 데이터만 보시면 이 그래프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려 이제 2012년도 과거로 돌아갔을 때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올해 미러리스 시장이 60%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편의성, 굉장히 작은 포켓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DSLR 성능과 견주었을 때 양보하지 않았던 그런 우수한 성능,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유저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점유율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큰 변화를 볼 수 있는데 이전과 비교했을 때 미러리스 같은 경우에는 4년 연속, 만 4년 연속 저희가 압도적인 1위로 약 51%를 달성했고요. 그러니까 지난 6개월치 누적치 데이터입니다. 그 다음에 전체 렌즈 교환식 카메라에서 아직 누적 기준 1등은 아니지만 계속 매월마다 계속 박빙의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선보일 제품과 관련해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2009년도가 아니라 사실 2010년도입니다. 2010년도에 NEX5와 3를 런칭한 이래로 여러분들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미러리스 제품은 뭘까요? 시리즈가 있는데 어떤 시리즈가 있을까요? 5 시리즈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체 GfK 데이터 기준으로 봤을 때 다양한 미러리스 제품들이 있었는데 NEX5는 압도적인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약 24%이고요. 그 다음에 NEX3는 제가 여기 핑크 컬러로 해놨는데 여성 유저분들이 급증했습니다. NEX F3부터 해가지고 셀카 기능이 어필되면서 손예진 씨와 송혜교 씨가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어필됐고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두 개 모델이 저희 미러리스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장을 주도해왔던 NEX5 시리즈를 보시면 역시 동일한 이미지 센서를 갖고 있지만 양보하지 않은 성능, 이 부분이 가장 큰 성장의 비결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DSLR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기능들, 예를 들면 NFC라든지 부가적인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편리한 부분과 화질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5 시리즈를 잠깐 여러분들께 한번 다시 되짚어보면 1세대 NEX5 시리즈는 저희가 정말로 크기와 무게 이 부분을 가장 강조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2세대의 제품, 그러니까 5N, 그 다음에 5R, 5T 이어져, 그러니까 굉장히 디지털 기술이 굉장히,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걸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오늘 선보일 제품은 5세대 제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자세한 부분은 이후에 이제 저기 프로덕트 매니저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5100이 저희 그 하반기 가장 그 주력이 된 모델이고요. 그리고 그 런칭 시기는 다음 달입니다. 9월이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모델, 최근에 신의 한 수로 또 한 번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정우성 씨가 이번에 저희 광고 모델로 캐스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시지는 미러리스의 추월이라는 메시지를 저희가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할 겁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지금까지는 휴대성에 대비해서 화질, 그래서 항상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해왔습니다. DSLR만큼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일 제품부터는 단순한 DSLR만큼이 아니라 DSLR보다 더 이 부분을 추월한, 더 능가한 그런 제품의 기능들을 계속 선보이게 될 겁니다. 이미 알파 6000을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지난주에 저희가 포르투갈인 리스본에서 그 정말 이기적인 외모를 갖고 있는 이분과 광고 촬영을 마쳤고요. 지금 정우성 씨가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인사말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니 알파 모델이 된 배우 정우성입니다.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알파 카메라의 새로운 모델이 돼서 진심으로 기쁘고 또 설렙니다. 촬영하는 내내 곁에 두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진짜로 여러분들의 사랑을 왜 받는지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알파에 대한 관심과 사랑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곳에 포르투갈에 오기 전까지 새로운 영화 촬영을 하면서 또 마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그 관심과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알파에 대한 사랑 다시 한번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파의 사랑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물론 미러리스가 소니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 라인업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flagship, full frame부터 시작해서 중급기, 보급기 이렇게 미러리스의 전체 라인업을 완성한 브랜드는 지금 현재까지는 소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께 선보일 알파 5100 같은 경우에는 5000의 후속이, 알파 5000의 후속이 아니라 그 5 시리즈의 후속입니다. 처음에 저희가 5100의 루머가 돌 때 많은 분들이 알파 5000의 후속이라고 했는데 사실 성능으로 치면 5100이 아니라 한 5800이나 900 정도로 이름을 지었어야지 되는 모델입니다. 이게 6000에 가까운 모델인데 지금 모델명만 가지고 보면 5000에 가깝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여러분께 다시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싶고요. 전체 시장은 지금 비단 소니뿐만 아니라 전체 렌즈 교환식 카메라 시장은 80% 정도가 보급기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그런 편의성이나 이런 것보다는 이번에 알파 5000 같은 경우에 그런 사진의 본질, 카메라의 본질 부분에 더욱더 충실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제품에 대한 사양을 말씀드리면 크게 2400만 화소가 그 이전 모델에 비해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0.07초 초고속 dual touch AF랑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측광 AF 포인트 이런 부분들이 크게 개선된 부분이고, 사실 알파 5000과 비교하면 그 LCD 같은 경우에도 지금 92만 화소로 확실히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가격을 잠깐 말씀드리면 지금 그 1650 그 기본 키트 기준에서 89만 8천 원, 그리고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컬러가 추가됩니다. 티타늄 브라운이어서 실제 티타늄 아니고 티타늄 브라운 컬러입니다. 티타늄 브라운 컬러니까 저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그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저기 망원 렌즈가 추가될 경우에 119만 8천 원입니다. 자, 그래서 공식 발매 및 런칭 시기는 9월 12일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런칭과 동시에 저희는 지금 그 알파 아카데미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제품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초급 유저들이 많으실 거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품 교육과 이제 촬영이라든지 이런 기본 팁이나 이런 것들을 또 많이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다시 한번 좀 알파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 하이 아마추어나 실제 거의 프로급의 그 사진 실력을 갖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오늘 이 자리에 계시지만 어떤 사람들이 쓸까라는 부분으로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5100이 소개됐을 때 왜 다이얼이 없어졌냐 이런 부분을 많이 이제 문의가 있었는데 이 제품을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대다수의 유저분들을 생각하신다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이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고 그럼 다음으로 이제 그 다음 진행 순서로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